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끌철입니다.
<laughs> 왜 자꾸 끌처리래요? <laughs> 저번부터 왜 자꾸 끌처리래요?
저희 와이프하고 할 때는 끌철이라고 하기로 결심을 먹었습니다.
한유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번 주제가 조금 약간 무거웠잖아요.
예. 네.
근데 뭐 무거운 건 무거운 대로 쭉 갑시다.
네.
네, 이번에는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 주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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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뭡니까?
뭐예요?
통일이여라. 바로 통일 주제입니다.
<laughs>
자, 뭐 이게 통일에 대해서는 이제 호불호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통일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분들도 있고 관심이 없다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통일은 종국적으로 왜 해야 되느냐?
예. 예. 음.
뭐 저희가 아는 이야기만큼 좀 웃음을 섞여서 재미를 들어서 곁들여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예. 예.
자, 먼저 저의 아내이자 끌고 다니시는 분인 예, 한유미 씨에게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통일 바랍니까?
통일 저는 바라죠.
왜 바랍니까?
저는 통일 당연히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좀 북조선 북한의 그 인민들도 좀 이렇게 어 자유로운 세상을 경험해 볼 수도 어 있었으면은 좋겠고요.
네.
그리고 또 뭐 남남북녀라지 않습니까?
아, 요거는 진짜 어, 우리 주변에서 말하는 일반적인, 예, 일반적인.
<laughs> 예.
근데 솔직히 소소한 것에서 이제 그게 긍정의 마인드가, 그리고 또 증폭적으로 발전을 해가지고, 예.
예. 아이 그럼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예. 또 우리 뭐 남남북녀랄 그 또 그 뭐지 우리 또 살면서 남녀가 세상에 있는 한은
근데 아, 남남북녀는 그만 얘기했으면 좋겠는데요.
아이 그 들어봐요 그래도.
네.
예. 세상에 남자 여자가 존재하는 한은 이게 또 제일 그 통일이 되려고 하면은 또 가장 좋은 그 이제 화합이 되는 그 과정이 가장 좀 빨리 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문화도 그렇지만 이렇게 남녀가 서로 이제 또 불이 딱 붙어가지고 또 이제 연애도 하고 뭐 이런 것도 뭐 아무래도 좀 더 어 좋지 않을까. 예, 뭐 요것만 봐서 통일이 된다라고 하면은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또 이런 부분도 있다.
예.
예, 그리고
저는 뭐 객관적으로 이상적으로 말씀드린다면은 그 남녀, 아, 남녀가 이제 뭐 막 저걸 해가지고 이제 막 이제 한국 남자 북한 여자 딱 결혼도 많이 하고 이혼도 빡 많이 하고 그냥 아주 그냥, 예?
북한 여자 별로 합니까? 예.
야, 이혼도 그렇게 많이 하긴 하죠.
<laughs> 당연하죠. 왜냐면 문화가 다른 지역에서 살았기 때문에.
예. 예.
아니 뭐야 이거 다 그냥 좋아서 그냥 남남 북녀. 아 근데 북녀도 이젠 옛날 얘기 아닌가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들어보세요.
네.
우리나라에 탈북민이 온 중에 칠십 퍼센트가 여성분이에요.
네네.
그 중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이 대한민국 남성과 결혼을 했어요.
빡 붙다 빡 헤어지는 것도 많고요.
저 헤어진 것도 많지만 그래도 주위에 잘 살고 있고 결혼한 사람들 보면 그런 사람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분들의 여성분들 이야기만 듣지 말고 남성분들의 이야기도 좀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
남성분들은 얼마나 지금 속을 썩이면서 살지 그거를 아시나요?
아니 여러분, 그러니까 철은 씨가 지금 북녀인 저랑 지금 사는 게 되게 속이 썩는다 이 말로 들리지 않으세요?
아니 아니. 오해입니다. 오해. 오해입니다.
예.
여보 아니에요.
예.
그건 아니고 그만큼
네. 너무 부정적으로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결혼 저랑 한 거 후회하세요?
음, 좀 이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아이, 어우.
아. 아니 저는 그래서 이제 사소한 부분에서부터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어, 통일이 되면은 뭐 더 강대국이 되고 뭐 이런 거는 우리 여러분들도 더 잘 아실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예, 저보다 더 잘 아실 거라고 또 생각을 하고 더 저는 빨리 통일이 됐으면 좋겠는 게 저는 제가 살아있고 어, 저보다 더 먼저 저희 어머니가 살아 계시고 그럴 때 서로 어, 이제 어, 얼굴을 좀 봤으면 좋겠다.
그렇죠.
어, 좀 손이라도 잡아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에서 하루빨리 이, 통일이 돼야 되고 빨리 될 수 있으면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어, 소망이죠.
그래서 이제 미래지향적으로 이제 무조건 우리는 통일이 돼야 됩니다.
음.
아, 국력은 어디서 나오느냐? 영토에서 나오는 거예요.
음.
예, 국가의 힘은 예, 영토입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뭐, 어, 맨날, 어, 예전에도 그렇고 말 타고 다니면서 네 땅이다, 내 땅이다.
아이, 그렇죠. 칭기츠칸, 예, 나폴레옹 다 뭐한 거예요?
그렇죠.
다 그냥 그 침략자라는 말을 들었지만 그 나라에서는 다 좋아하지 않습니까?
예.
왜 그래요?
음.
자기네 영토를 다 그냥 크게끔 해주고, 예, 영토 확장을 시킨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예? 그런데 우리 지금 현재 지금 통일을 원하지 않고 있는다는 거는 그분들의만의 또 무슨 이념이 있겠고 뭐 생각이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우리 대한민국 영토가 그렇게 큰 축은 아니에요.
음.
예, 작습니다. 작은데 이제 남북이 또 갈라져가지고 다른 국가로 살아가면은 북한 땅 따로, 한국 땅 따로.
음.
그렇게 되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나라는 섬나라가 돼요.
음.
예, 북한은 뭐 적대적인 두 개의 국가론을 내놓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섬나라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섬나라가 되죠. 음.
예, 섬나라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예? 그건 뭐 저보다도 더 잘하실 거고.
음.
그러나 이 통일이 되면은 우리가 못 산다 못 산다 하는데 통일이 되면 이제 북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북한 주민들이 못 사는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 어떻게 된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보질 않거든요.
음.
왜냐면 러시아나 중국을 통해 가지고 가는 거를 그 전략하는 이 비용들이 만만치 않아요. 예? 그런 문제들. 그러면 반대로 만약 어 그래 통일을 반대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그분들 심정으로 이야기하면 그거예요. 통일을 완전 반대해요.
음,
근데 북한이 무너졌어요.
음,
그 통일을 반대하시는 분들만 맞더라. 북한을 우리하고 다른 아예 상관없는 국가다.
음,
같은 민족도 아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오랜 세월을 지냈는데 갑자기 북한이 무너졌어.
음. 무너졌어. 어.
그럼 북한 땅 누가 가져야 돼?
음, 우리가 가져야지.
왜요?
상관이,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니까, 어, 그, 그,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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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근, 근거를 대세요. 지들이 싫다며, 같은 민족 아니라며, 통일도 싫어했고, 아, 난 통일 안 하겠다 그러고 저 땅은 우리 땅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같은 민족도 아니라고 했는데 왜 가져갔다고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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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통일돼야 되는 입장에서 그렇게 얘기했으니까, 그러면은 그 땅을 또 뭐 중국이나 뭐 다른 데 가져가겠죠.
중국이나 러시아 가져갔다가 또 치열하게 둘이서 또 강대국끼리 싸우겠죠?
그렇죠. 응, 응, 그렇겠죠.
예. 우리 대한민국이 그게 북한 땅, 아, 우리는 같은 민족이고 하면서 또 역사 자료를 갖다 대면서 하면은 간에 강대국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음,
원래 승자는 패자한테 왜 졌나 묻질 않거든요. 예.
음, 그렇네요.
패자는, 예, 원래 약육강식이라는 건 이 세계가 지배하는 한 있잖아요.
네,
자, 중국과 러시아 어쨌든 강대국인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음,
예. 뭐 지디피를 떠나서 군사력도 그렇고 경제력도 그렇고 뭐 땅덩어리도 그렇고 인구도 그렇고, 인구도 역시 또 그 나라의 또 흥망성쇠와 관련되어 있는 건데, 예?
음, 음, 네.
그러면은 뭐 어떡하겠습니까? 북한 땅 뺏기면 우리가 어떻게 돼요?
음, 그럼 저, 그렇죠.
섬나라라니까요? 예.
그렇죠. 예.
그거는 북한에서 적대적인 두 개 국가를 내놓는다고 해서 우리가 오케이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미래를 위해서, 예,
그렇죠. 그 언젠가는 통일을 반대했던 분들의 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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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후후후 네들이 통곡을 할 겁니다. 예, 그거는,
그렇죠. 아, 그리고, 음, 맞아요. 그렇네요.
예, 그거는 그렇게 우리가 극단적으로 지금 이제 북한이 진짜 거지처럼 못 살고 김정은 김씨 가문이 우리에게, 우리 대한민국에 진짜 씻을 수 없는 죄악을 저지르고 있지만서도 영토, 북한의 땅을 우리 대한민국, 우리 같은 민족 아닙니까? 우리 땅이고.
끝까지 그 땅을 내놓으면 안 된다 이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예.
그렇기 때문에 통일을 무조건 해야 된다는 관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기본적으로는 통일은 해야 된다라는 게, 어, 있어야 되죠.
아, 당연하죠.
예.
어? 이거는 솔직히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분명히 그럴 거예요.
음.
우리 아내가 이야기한 것처럼 뭐 북한의 여자들을 위해서 물론 뭐 그럴 생각도 있겠지만서도, 예?
북한에 뭐 여자만 살아요. 남자도 사는데.
그렇죠.
예. 어쨌든 어 그 제가 그 앞에서 <laughs> 얘기했던 것처럼 어 그 저 너무 거기에 초점을 나를 갖다 맞추지 말라고요.
네. 아, 알겠습니다. 뭐 그, 다 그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 예, 그게 아니라 어쨌든 저도 어 이제 더 나아가서는 이제 그 미래지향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당연히 통일이 돼야 된다고 저는 어 항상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그래 통일보다라도 조금 교류라도 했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좀 더 가까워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통일을 어느 순간에 하자는 의미가 아니에요.
음,
제가 통일을 어느 순간에 하는 걸 가장 반대하는 사람의 한 사람으로서 단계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 단계를 실현하기 위한 종국적인 게 뭡니까? 통일이에요. 그 단계로.
음.
사람의 최고의 이상적인 목표가 공산주의예요. 근데 그걸 실현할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왜 못하는 줄 아세요?
왜 못해요?
인간은 그렇게 대먹질 않았거든요.
아, 그렇죠.
네.
예, 예, 맞아요. 저 그 공감해요.
네, 인간은 원래 그렇게 대먹질 않았어요.
음,
결론적으로 그러면 되려면 소련이 그러면 완성을 했어야죠. 무너지지 않았나요?
음, 음.
예? 근데 그걸 안 되는 걸 뻔히 알면서도 지금 가고 있는 게 북한.
북한.
예, 북한이거든요.
네.
사람의 약육강식이 지배하는 이 세상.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공산주의라는 걸 우리가 상상 속에서 천국도 아마 공산주의가 실현 안 될 수도 있어요.
어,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진짜 미래적인 이야기인데, 그리고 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게 그런 게 있잖아요. 통일되면은 한국도 거지가 된다.
아, 그거를 지- 요즘에 제일 많이 하고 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학생들이 그래서 제가 이거 통일교육이 잘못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학생들이 어, 우리 아들이 교육을 그렇게 받고 집에 와가지고 통일을 반대한대. 그래서 어, 그래? 어, 어떻게 어떤 생각으로 반대하니까 아니 그 북한은 엄마 되게 못 살고 그렇잖아요. 그거를 우리가 어, 먹여 살려줘야 되고 그래야 된대. 우리가 뭐 뭐 있는 거를 나눠줘야 되고 뭐 이러면은 우리가 좀 더 어려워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한다고 그러. 아 이거 우리 아들한테는 뭐라고 안 하고 아 이거 학교 교육이 잘못됐구나 저는 그렇게 예, 생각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게 벌써 초등학교 때 그랬으니까 어, 몇 년 전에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어 요거 요 부분은 음, 저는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데 요거를 어떻게 설명을 잘 조리 있게 해줘야지 우리 아이들이 이 이거를 잘 그 알아들을까 어 요런 것도 한번 생각은 해 보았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관점이 옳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예.
그렇죠.
아니 이야기하는 관점에서 이야기하는 거를 들어, 들어보다 나면은 맞을 수도 있거든요.
음,
이게 미시적인 관점에서 보느냐 아니면 거시적인 관점에서 보느냐의 차이인데, 아 당장 내 앞에 거 보면은 그렇죠.
음. 그렇죠.
예.
나눠줘야 되니까.
내가 오늘 한 끼 먹는 떡볶이를 절반을 북한 사람 줘야 돼.
음. 그러니까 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요 시대만 내 생만 사는 거예요.
북한에 해줘야 돼. 예.
내 생만.
그러니까 본인 이 인생만 사는 사람들은 우리가 노후 준비를 하시는 분들 보세요.
미래, 거시적인 관점을 많이 보고 지금 현재 향락을 누리면서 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어, 너 좀 요즘에 그래서 욜로 인생이라고 많잖아요.
네. 그렇죠.
노후 준비 같은 소리 하고 있어.
필요 없다.
그냥 지금 내가 당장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지금 내가 당장 나만 그냥 잘 먹고 잘 살면 된, 그, 있는 걸 다 쓰고 뭐 막 이렇게 준비 같은 거 안 하고 이런 사람들이 요즘에 점점 는다잖아요.
네. 맞아요.
그거를 통일 쪽에서 보면 그렇겠네요.
그렇죠.
그런 젊은 친구들이.
네. 내가 굳이 통일을 왜 해야 된다.
아, 어.
내가 살 때만 잘하면 되는데.
그냥 내가 먹고 살면 되지.
어.
내 자식, 내, 난 자식도 안 낳을 건데 나는 내, 우리나라 미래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북한에 뭐가 있어서 이런데 우리나라에서 투자한다는 것보다도 이제 해외에서 많이 한다니까요. 예.
음,
짐 로저스가 그랬지 않았습니까? 남북이 통일이 되면 해, 저 세계적인 이제 투자자들이 투자 대상이 될 거라고. 왜냐면 북한은 개발 못된 곳이 많잖아요. 예.
엄청나죠. 네.
그리고 이 뭐 동북아시아 지역에 한마디로 하면 떠오르는 태양?
음,
그게 바로 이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음,
예, 대한민국이에요. 그러니까 요런 관점들을 봐야 되는데 그 통일을 나는 통일에 대한 생각 자체가 없다.
음,
아니, 통일은 해야 된다는 생각은 항상 하고 계셨으면 좋겠다.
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근데 통일에 대해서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음, 네.
그런데 이제 학교라든지 그런 데서 보면은 통일에 대한 부정적인 관심이 많아가지고 너무나도 조금 가슴 아픈 나머지 오늘 이 영상을 좀 촬영하기로 했는데요.
음,
뭐 우리 부부지간에 이야기하는 내용이 무식하게 들릴 수 있는데요. 무식하게 들리면 패스하셔도 됩니다. 예, 본인의 생각들이 다 있기 때문에.
음.
그러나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뭐 세 살짜리 애한테도 들, 뭐 배울 말이 있다라는 것처럼.
네, 맞아요.
예, 이 내용 중에 하나만이라도 배울 것이 있다고 생각하면은 어, 통일은 해야 된다.
들을 말 있다. 예.
저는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네. 그 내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저희는 부부, 저희 부부가 일단 통일을 해야 된다.
<laughs>
우린 참 잘 맞아요. <laughs> 네.
어때요? 오늘 통일, 통일 이야기 어땠어요?
어, 오늘 통일 이야기 너무 좋았어요.
음, 그래요?
<laughs>
왜, 왜 웃어요? <laughs> 아, 그러게요.
너무 상투적이지. 너무, 예, 그렇죠. 아니, 오늘은, 어, 제가 같이 있지만 주제를 모르고 앉아 해가지고 앉아서 얘기했는데, 어, 저는, 어, 이게 통일 얘기를 좀 우리 젊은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 좀들이 통일에 대해 부정적으로 조금이라도 생각하신 분들이 좀 더 깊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영상을 오늘 만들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그냥 영상을 통일에 대해서 통일을 뭐 당장 할 수도 있고 뭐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 갑자기 뭐 북한에서 아, 통일이요 하고서 막 그냥 문을 깔고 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건 북한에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laughs>
그건 뭐 오늘 어떻게 모릅니다. 사람이라는 건. 근데 뭐 통일을 뭐 그런 조건보다도 이제 단계별로 진행을 해야 되겠지만서도 결론적으로 전국적으로 우리는 통일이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오늘 주제로 저희 아내와 함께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오늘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나.